좌표 평면에 A, B라는 두 점이 있고요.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두 직선 LM이 있습니다. 기울기의 합의 최대는 얼마인가 물어보고 있네요. O는 원점인데 L은 원점을 지난다. 그리고 두 직선 L과 M은 AB 위에서 만난다. 되죠? 그리고 두 직선 L과 M은 삼각형의 넓이를 3등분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우리에게 주어진 경우의 수는 그렇게 많진 않아요. 둘 중 하나인데 잘 봐. 삼각형 OAB를 넓이를 3등분하는 두 직선 중에 하나가 원점 O를 지난대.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 아닌가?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넓이가 이미 1대 2로 쪼개놓는 거야. 그렇지 않으면 이 점을 P, 이 P를 지나는 어떤 직선을 가져오더라도 넓이를 1대 1대 1로 3등분할 수는 없는 거지. 이해되죠? 그리고 또 한 가지 경우가 있는데 이번에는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 이렇게 지나고 있으면서 넓이가 여기가 1이고 여기가 2인 거야. 그리고 요 지점이 P인 겁니다. 그럼 이 P를 지나는 직선이 여기가 아니라면 어떤 직선이 오더라도 넓이를 1대 1대 1로 나눌 수 있는 방법이 없어. 이 두 가지 케이스 말고는 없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겠죠. 되나요? 그럼 나머지 한 개의 직선은 어떻게 될까요? P를 지나면서 이렇게 절반으로 나누고, 됐지? 그리고 P를 지나면서 이렇게 절반으로 나누는 그 두 가지 케이스. 그래서 뭐 여기가 1대 1, 여기가 1, 그리고 여기가 1, 1, 1 이렇게 넓이의 비율이 되는 것밖에는 없다. 그래서 이 두 가지 중에서 누가 기울기 합이 더 크니 이거를 비교해 주시면 됩니다. 되나요? 그럼 이제 요 P점 두 가지의 좌표를 좀 찾아봐야 되는데 뭐 어렵지 않죠. 여기 길이가 여기 A부터 B까지 요 선분을 밑변으로 보는 거야. 그러면 넓이를 구할 때 이렇게 수선을 그어가지고 여기를 수직으로 해서 요 주황색 길이를 뭐 높이로 삼겠죠. 높이가 똑같은 두 개의 삼각형 OPA랑 BPO가 있습니다. 그러면 밑변 길이도 1대 2면 되는 거잖아. 아, 요 길이의 비율이 1, 요 길이의 비율이 2가 되게끔 잘라주면 되겠다. 요 P점은 내분점, 1대2 내분점이 되겠다. 이런 걸 알 수가 있겠죠. 그럼 뭐 내분점 공식 쓰지 마시고 여기 수선의 발 내리고 수선의 발 내린다 라고 생각하면은 그게 3분의 1, 3분의 1이 되는 거잖아. 그쵸? 그럼 얘는 3분의 2 콤마 높이는 6의 3분의 2니까 4가 되겠네. 뭐 이런 걸 찾을 수가 있을 거고, 여기에 있는 요 P점은 마찬가지로 이렇게 수선의 발 내려본다고 생각해봐요. 그러면 여기 3분의 2만큼 두 번 가는 거지? 그러면 3분의 4 콤마 높이는요 6의 3분의 1이 될 거야. 그래서 2가 됩니다. 됐지? 그럼 우리 OP, 그러니까 직선 L의 기울기는 쉽게 구할 수가 있겠네. 되죠?
첫 번째 경우에서 L의 기울기는 얼마냐? 3분의 2분의 1분의 4 이렇게 구하면 되겠네. 3분의 2분의 1분의 4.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약분해 주시고 요거는 1분의 6 이렇게 되네. 되나요? 그리고 두 번째 요 경우에서 L의 기울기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3분의 4분의 1분의 2가 되는 거잖아. 됐죠? 그럼 이렇게 약분하면 얘는 2분의 3 이렇게 되는 거겠죠. 됐지? 그럼 이제 M의 기울기만 구하면 되는데 여기 요번에는 보세요. 여기에 있는 요 삼각형을 한번 살펴봅시다. OPA를 지금 넓이를 2등분하고 있는 거지. 그러려면 여기 X축에서부터 P까지의 높이 4는 일정하게 보시고 밑변을 정확하게 반으로 쪼개면 아, 그러면 넓이가 반으로 쪼개지겠다라는 걸 우리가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요점 좌표 얼마인가요? 1,0이 되겠지. 아, 그럼 1,0이랑 3분의 2,4를 잇는 직선이 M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네. 됐죠? 그럼 M의 기울기는 얘는 1 빼기 3분의 2분의 0 빼기 4 하시면 되고 얘는 3분의 1분의 마이너스 1분의 4 이렇게 돼서 얘는 마이너스 12가 되겠다. 됐죠? 그러면 두 기울기의 합은 최종적으로 마이너스 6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됐지? 그 다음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어디에 좌표를 구해야 되냐면 여기 좌표를 구해야 돼. 잘 보세요. 이번에는 BPO라는 요 삼각형을 2등분하는 거야, 넓이를. 그렇지? 그러려면 요 Y축에서 P까지의 거리를 높이로 본다면 그 높이는 일정하고요. 밑변 길이만 정확하게 절반으로 끊어주면 되겠습니다. 요점 좌표 얼마야? 0,3이지. 됐죠? 그러면 내가 구하는 M의 기울기는 X값의 차이 3분의 4 빼기 0 하시면 되겠고요. 요거 분의 2 빼기 3 하면 되겠네. 얘는 3분의 4분의 1분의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고요. 얘는 마이너스 4분의 3 이렇게 되네요. 됐죠? 그러면 요거 두 개를 더해주면 4분의 6 빼기 4분의 3이니까 4분의 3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, 그럼 두 값을 비교해보자. 얘는 음수고 얘는 양수네. 4분의 3이 최대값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최대값 1번 4분의 3이네요.